아, 이거 쉬운 줄 알아서 시작했는데 이론상 쉬운데 여기 핀, 이 핀 처음에 왼쪽 건 잘 빠졌어요. 예, 잘 빠졌는데 이 홈이 있잖아요. 이 홈이 원래 있는 홈인 줄 알았어요. 알고 봤더니 이게 다른 거더라고. 이게 홈이 있어서 들어가서 딱 어디 걸려서 뺄 때는 돌려서 빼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이게 오래돼 가지고 다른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오른쪽에 이게 마찬가지일 거예요. 마찬가지여서 이게 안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라인더로 잘라냈습니다. 잘라내고 요걸 갈았어요. 요걸 갈았는데 여기 이것도 오래돼 가지고 잘 안 빠져 가지고 토치로 한 5분 이상 달궜어요. 5분 이상. 그리고 힘 주니까 되더라고요. 다행이에요. 요거 못했으면은 내일 뭐 사람 불렀어야죠 뭐. 챔바까지 갈 상황이, 멀쩡한 챔바까지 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성공을 했습니다. 자동 깔깔이었는데 수동으로 바꿨어요. 성공했습니다. 좀 아쉬운 거는 이 중간에 와샤가 원래 자동 깔깔이가 폭이 크더라고요. 근데 이게 지금 벌어져 있어요. 일단은 오늘 다 뺐으니까 빠질 거 다 빠지고 새 걸로 이제 교환을 할 거니까 이제 내일은 금방 빠질 거예요. 와샤 갖다가 딱 끼면은 맞을 것 같아요. 아, 이 시간에 이러고 있습니다. 깜깜합니다. 지금 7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가 이 짓을 잘해요. 좀 만만해 보이면은 하는데 꼭 막혀요. 막혀가지고 이렇게 오래 걸려요. 오래 걸리는데 그래서 <laughs> 성공은 해요. 이게 뭐 성취감이겠지만, 참 이 시간에 이러고 있습니다. 핀 어디 갔냐. 전에는 마우라 파이프도 갈았었어요. 만만해 보이더라고요. 아, 그것도 얼마나 안 들어가든지. 그때도 깜깜한 시간까지 했습니다. 깜깜한 시간까지 해서 성공했습니다. 성공은 해왔고 그러면서 배우는 거죠 뭐. 요게 안에 이렇게 생겼 있을 줄 모르고 이렇게 달아가지고 홈이 생겨가지고 안 빠지는 거를.
핀 어디 갔냐? 핀 여기 있다. 여기 폭이 안 맞아요. 폭이. 여기 와샤를 껴가지고 맞춰야 돼요. 여기도 폭이 안 맞습니다. 사이즈가 자동 깔깔이가 폭이 넓더라고요. 요거 내일 사다가 맞춰 끼면 되겠어요. 아, 요 핀이 제 생각에는 한 10년? 10년 된 것 같아요. 이게 라이닝 조시도 뭐 안 된다고 하는데, 예, 수동으로 바꾼다고 하더라고요. 판스프링, 샤시 판스프링, chamber, air chamber. 고쳐 타는 거죠 뭐. 고쳐 타기. 오래된 샤시 고쳐 타기. 요거 4축 갈았으니까 내일 완성하고, 5축이 참 자세가 안 나올 것 같은데 5축도 이제 4축 해봤으니까 잘 되겠죠. 문제는 요 핀 빼는 겁니다. 아, 요 핀 문제입니다. 문제. 아, 이 연장들, 그라인더, 전기선, 토치. 아, 정리하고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내일 해야겠습니다. 아, 배고픕니다. 배고파.